아, 뭔 소리야 이게. 어허, 디코 하지 마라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바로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리듬게임 원라이프 챌린지 벌써 팔 화를 맞이했는데요. 자, 과연 오늘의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할 수 있을지, 꿀잠 잘 수 있을 것인지, 아니면 화딱지가 나서 바로 방종하고 참지 못하고 바로 디스코드로 들어가게 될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어김없이 디제이맥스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. 자, 삼십 분 넘기면 가져가기인데요. 삼십 분 동안 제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. 제가 이제 원라이프 챌린지로만 삼십 분을 넘기는 게 아니라 지금 미션을 보시면 삼십 분 넘기면 가져가기, 지금 체스만 삼십 분을 해도 저 미션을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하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좀 그러니까 체스는 한 오 분 정도만 하는 걸로 하고, 자, 자 오늘도 돌아온 리듬게임 원라이프 챌린지입니다. 자, 과연 오늘 디제이맥스가 몇 곡이나 버틸 수 있을지, 개인적으로는 조금 오래 버텨서 사람들 기대감을 좀 올려주고 싶은데, 자, 먼저 카테고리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. 짠. 오! 벌써 할만한데? 튠큐면 벌써 할만하지 않아? 튠큐에 팔 키 먼저 나와버려라 그냥. 아, 사 키가 이걸로 빠진다고? 아, 바로 갈게요. 아, 뭐 첫 번째니까 바로 가야지. 어! 아, 근데 얘 은근히 어려운데. 자, 볼텍스 나왔습니다. 볼텍스. 좀 빠른데? 아, 사 키를 여기서 뺀 거 좀 아쉽긴 하다. 어. 첫 번째 너무 깔끔했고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카테고리입니다. 자, 제발 쉬운 거 먼저, 제발. 아, 뮤직게임 미쳤나 진짜. <laughs> 아니, 버라이어티면 좀 할만한데 뮤직게임은 어려운 거밖에 없는데. 아, 뮤직게임 카테고리에 이거 팔 키 나오면 막 이카즈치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거든요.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! 그렇지. 오케이 오케이. 아.
와, 장난 아닌데 여기 진짜. 아, 저 긴장돼. 화장실만 좀 갔다 올게요. 아, 나 화장실 빠르게 갔다 올래. 아,
A few moments later.
가자! 두 번째 곡! 아니야, 은근히 할만할지도 몰라. 빠라바람만 조심해, 빠라바람. 이거 나온다. 어허. <clears throat> 아이, 뭔 폴리리듬이요. 저번에 쳐도 폴리리듬 때문에 망했잖아. 와, 존나 커! 소리. 오케이, 넘겼고. 일부러 살짝 안 맞는 거 보낸 거 봐, 진짜. 와, 씨. 자, 두 곡째. 자, 오늘, 오늘 좀, 좀 더 버틸 수 있나? 세 번째 카테고리. 아, 플리가 은근히 할만해. 자, 버라이어티. 근데 버라이어티에서 팔 키가 먼저 빠지면 좋. 오늘 말하는 대로 되는 게 없네. 가자. 한 번에 할까 아니면 두 번에 할까? 세 번 할까? 세 번? 세 번째. 오케이, 세 번째로 가보자. 그러면 세 번째. 아, 얘가 근데 어, 은근히 좀 어려운 느낌이 있어. 아, 얘 쉬운데. 아, 얼마 전에 쳤는데 이거. 아, 얘가 할만은 한데 아, 생각보다 어렵, 어렵긴 하죠.
사이드가 어려워 얘가. 하지 마라. 아, 뭔 소리야 이게. 어, 디코 하지 마라. <laughs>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아! <laughs> 아! 아, 사이드, 아, 아, 띠링 소리랑 겹쳐가지고, 아, 개빡치네. 아, 바로 갈게요. 왜 디맥이 끝났는데 또 디맥을 해야 하지? 음, 괜찮아. 버튼만 잘 나오면 돼. 팔 키만 안 나오면. 육 키라고? 음. 자, 육 키는 항상 여섯 번 눌렀습니다. 여섯 번 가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스틱 다 뺐어 벌써. 여섯! 오! 역시 디제이맥스야.
시간은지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. 저 파란 바다 너머 내게 손짓하는 너, 서슬피던 얘기하는지 하얀 바람 내게 다가와 가슴 속에 망설임 날 찾으려 하네. 꿈꿔왔던 세상이 내게 한 걸음 다가올 때 조금 더 가까이 손을 뻗어보지만 흩어지는 바람결에 아쉬운 맘 전해볼까. 다시 한번 날 만나.